최근 중국산 차량 및 차량 부품을 통해 사용자 정보를 수집하거나 도청 가능성이 있다는 주장이 제기되며 논란이 커지고 있다. 일부 전문가와 언론은 중국산 전기차 및 관련 부품에 설치된 통신 모듈, 센서 등 IoT 장비들이 사용자 위치, 음성, 차량 내 활동을 실시간으로 수집할 수 있다고 지적했다. 국가정보원은 2024년 말부터 국내 공공기관 및 군 관련 시설 인근에서 중국산 전기차 사용을 제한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국정원은 중국산 장비에서 정보가 유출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며 구체적인 기술적 증거나 침해 사례는 확인해주지 않았지만 선제적 차원에서의 대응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한 보안 전문가는 차량용 반도체와 통신 모듈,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등이 외부와 연결된 상태에서 보안 결함이 존재하면 충분히 감시나 감청의 수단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다. 그는 특히 클라우드 서버가 중국 내에 위치하거나 원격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제조사 서버에 지속적으로 접속하는 시스템은 위험성이 높다고 덧붙였다. 중국 측은 이에 대해 해당 주장은 근거 없는 음해라고 반박하며 자국의 전기차 기술과 수출 제품은 국제 기준을 준수하고 있다고 주장했다. 현재까지 한국 내에서 실제 정보 유출이나 감청이 발생했다는 공식 발표는 없지만 미국과 유럽 일부 국가에서는 중국산 전기차와 통신 장비에 대한 제재가 현실화되고 있다. 미국은 국가 안보 위협을 이유로 화웨이, ZTE 등 중국 IT 기업 제품의 사용을 공공부문에서 금지했으며 유럽연합도 비슷한 조치를 검토 중이다. 국내 자동차 산업계에서는 이 문제로 인해 중국산 전기차 수입 확대에 제동이 걸릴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다. 업계 관계자는 단순한 가격 경쟁력을 넘어 앞으로는 보안 이슈가 구매 결정의 중요한 요소로 떠오를 것이라며 긴장감을 드러냈다.
화물차에 대한 각종 뉴스를 알려주는 영상뿐만 아니라 계약 상담 및 매매 영상이 다양하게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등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